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보규TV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방송 주제를 혼자서도 행복한 노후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건강관리 잘하고 남은 인생 편하게 살다가 가겠다. 난 그렇게 갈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게 흔히 착각입니다. 사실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 중에 제일 심한 착각이 뭐냐? 착각은 자유로이지만 그것이 깨질 때는 상처를 엄청 심하게 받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내 마음을 다른 사람이 알아줄 것이다. 내 마음을 몰라요. 여러분은 자기 마음도 자기가 잘 압니까? 혹시 여러분 아내의 말을 아십니까? 남편의 말의 마음을 아십니까? 몰라요. 그 어떤 생각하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 사람 속에 가보기 전에는. 그런데 착각, 그런 건 괜찮아요. 그런데 진짜 착각하는 게 뭐냐면 내일도 오늘과 같을 것이라는 착각 속에 내일에 대한 준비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건강입니다. 건강에 대한 착각은 뭐냐? 나는 지금까지 한 번도 병원에 간 일이 없다. 난 약도 먹지 않아. 난 혈압도 정상이고 혈당도 정상이고 소화 잘 되고 잠 잘 자고 아무 걱정 없어. 이러고 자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난 그거 볼 때마다 지금까지 그런 거지 내일은 어떻게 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병원에 안 가고 가지 않는다? 보장 못합니다. 누구나가 가장 좋은 방법은 그냥 건강이 나빠지면 조용히 잠자듯이 눈 감고 그냥 잠깐 한 하루 아프고 나서 그냥 나는 이제 세상 떠나겠다 맘먹고 싹 날아가지 따라가면 좋겠지만 그게 되겠습니까? 근데 제일 늙어서 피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병 중에도요 제일 나쁜 병이 암입니다. 암의 사망률이 제일 높잖아요. 근데 암은 피하고 싶지만은 암은 종류도 많잖아요. 무슨 식도암, 뭐 폐암, 위암, 대장암, 췌장암, 뭐 전립선암, 뭐 갑상선암, 암도 많아요. 근데 암은 죽어가는 사람들 보면요 무척 고통을 받고 살잖아요. 항암한다고 해서 그냥 머리가 빠지게 노력하고 아프고, 어느 사람은 항암치료 한 번 끝나고 나서 난 그냥 죽겠다고 항암치료 포기한 사람도 봤습니다. 암 걸리면 그렇게 찾아보면 그거 걸리지 말아야 되겠다. 두 번째 걸리지 말아야 될 게 있다 뭐냐면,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나는 치매라고 생각합니다. 치매. 저는 아버지 어머니가 치매로 이렇게 돌아가시는 모습을 걸려 생각을 봤습니다. 참 가족들이 괴롭잖아요. 치매 걸리면 가족 괴롭습니다. 모르니까요. 근데 본인은 모르니까 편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가족들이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더한 것은 이제 넘어져서 낙상해가지고 세상을 떠나는 사람 많잖아요. 넘어지면 나이가 들어서 골다공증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지만 어디가 골절되거든요. 특히 이 엉치뼈, 고관절 이거 부러지면 그걸로 끝납니다. 제가 잘 아는 나보다 한 살 많은 분인데 나보다 훨씬 건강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면 그 양반은 등산을 매주 다니니까 아주 건강했어요. 근데 어떻게 저녁에 자다가 화장실에 갔다가 화장실에 넘어졌는데 119 불러가지고 병원에 가는데 그 진료 일어나지 못하고 한 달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건강하다가 갑자기 떠나는 거, 이 골절하는 거죠. 전 여러 사람 봤습니다. 그 사람 100살 살 것이다 하는데 95살에 넘어져서 세상을 떠나는 거 봤습니다. 그래서 뭐냐, 사실 넘어지기 전에 좋은 습관이 뭐냐, 다리에 힘을 길러야 될 거 아니에요. 근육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다른 거 없습니다. 한 가지 한다면 건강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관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잘 먹고 잘 배설하고 잘 자고 운동하면 그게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의사가 있어도 상식이잖아요. 근데 그게 세상에 쉽습니까? 실천이 어려운 게 운동입니다. 그런데 운동을 어렵게 무슨 희한한 거 하지 말고 그냥 가장 돈 안 들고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이 걷기 운동입니다. 걷기 운동은 그냥 나가서 걸으면 되잖아요. 요새 스마트폰에 만보기가 있기 때문에 하루 만보 걷겠다 하면 다 듣고 다니면서 왔다 갔다 하면 만보가 되니까 어디서나 언제나. 만약 비가 왔다, 눈이 왔다, 바람이 분다, 그럼 집에서 그냥 거실에서 계속 TV 보면서 걸으면서 다녀도 그것도 운동이 된다 그럽니다. 그런데 하루에 1시간 운동 치질하는 게 좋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루를 살다 보면 아침, 점심, 저녁 세 끼 먹습니다. 그러고 나서 저녁에 TV보다 잠자고 일어나면 또 아침 맞아서 반복합니다. 그런데 그걸 바꿔야 됩니다. 하루 세 끼 아침, 점심, 저녁 플러스 1시간 운동, 그리고 잠입니다. 이걸 해야 됩니다. 이걸 즐기면서 해야지. 만약 여유가 있다면 헬스클럽에 가서 비 오면 러닝머신에서 1시간 걷는 것도 너무 좋은 일이죠. 그런데 사실 이 걷기 운동하는 거 하루 이틀은 가능하지만 어렵습니다. 그럴 때 내가 팁을 드리면 걷기 운동 동호회가 있습니다. 특히 맨발 걷기 동호회들이 있습니다. 가면 많은 사람들끼리 만나서 얘기하고 정보다를 만납니다. 그러면 그 이웃 사촌입니다. 형제보다 혈육보다 더 낫습니다. 그들이 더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친교를 겸하게 되니까 그 혼자서 하는 방법보다는 외톨이보다는 같이 어울려 사는 것. 우린 혈육을 정해서 사촌, 육촌, 칠촌, 뭐 집안 따지 말고 그냥 가까운 이웃에서 만나는 그게 집안보다 낫습니다. 그들과 더불어 건강운동을 하는 것, 이것을 여러분에게 권하고 싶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은 늙어서도 혼자 행복하는 방법을 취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취미도 개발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했지만 오늘 특히 운동, 이것을 제가 주장합니다. 여러분 건강 찾기도 운동하시고 행복을 만드세요. 만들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건강을 바라면서 여러분 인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